안녕하세요. 전쟁기념관 우리말 전문 해설사 이정선입니다. 이번 온라인 전시해설에서는 의료지원 덕분에 세 번째 에피소드로 사과나무 정원과 유틀란디아호인데요. 6.25 전쟁 중 노르웨이와 덴마크의 의료지원에 대해 소개하고자 합니다. 노르웨이는 전장과 가까운 의정부와 동두천 지역에 이동외과 병원의 형태로 지원을 했는데요. 이 병원이 사과나무 밭에 자리를 잡아서 사과나무 정원이라는 예쁜 이름으로 불렸다고 합니다. 앞에 전시는 노르웨이 이동외과 병원에서 사용했던 수술 가운과 외과 도구들로 노르웨이 참전협회장이 직접 기증한 것입니다. 노르웨이 이동외과 병원인 노르메시는 전장과 가까운 곳에 설치되어 외과 수술이 많았습니다. 특히 노르메시는 이송되어 오는 모든 환자에 대해 방사선 촬영을 한 후 수술했기 때문에 정확한 진단을 할 수 있었고 그 덕에 수술 성공률이 99%에 이를 만큼 높았습니다. 115 미 야전병원에서 상처 치료를 받던 한 병사는 상태가 호전되지 않자 노르메시로 이송되어 왔고 방사선 촬영을 통해 다리에 파편이 들어있었던 걸 발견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노르메시에서는 하루 평균 8번, 많게는 64번까지 수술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노르메시에는 높은 수술 수준에도 불구하고 치료가 어려웠던 소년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소년은 6.25 전쟁 중 부모와 헤어진 후 폭격으로 다리에 큰 부상을 입어 가망이 없다는 선고를 받게 되었습니다. 미 야전병원을 전전하다 노르메시로 옮겨진 이 소년은 베르나르 페우스 박사의 도움으로 노르웨이 본국으로 가 1954년 노르웨이 국립병원에서 기적적으로 부상을 치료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소년이 노르웨이에 정착한 한국인 1호가 되었습니다. 이후 노르웨이에서 어렵게 생활하던 소년은 미스터 리라는 라면을 만들어 큰 성공을 거두게 됩니다. 이 소년이 바로 라면왕 이철호 씨입니다. 이철호 씨의 성공은 노르웨이 초등학교 교과서에도 실리게 되었고 노르웨이 이민자 최초로 자랑스러운 노르웨이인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노르웨이는 전쟁으로 폐허가 된 우리나라의 재건을 돕기 위해 노안협회를 설립하여 한국의 병원 설립을 주도했는데요. 이때 설립된 병원 중 마포 한노병원과 목포 어린이 결핵병원은 노르메시에서 근무했던 사회사업가이자 간호사인 레키보 부부가 파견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노르웨이는 스칸디나비아 반도에서 의료 지원을 한 스웨덴, 덴마크와 더불어 휴전 이후 서울에 국립의료원을 설립하여 우리나라 의료 발전에 크게 기여하였습니다.
6.25 전쟁 중 덴마크는 유일하게 병원선을 지원했습니다. 뒤에 배의 사진이 보이시나요? 아래쪽에는 좀 더 선명한 사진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덴마크의 병원선 유틀란디아호입니다. 덴마크는 유엔 회원국 중 가장 먼저 지원 의사를 통보했습니다. 그리고 13,000톤급 병원선인 유틀란디아호를 파견했습니다. 이 병원선 유틀란디아호에는 냉방장치가 없어 여름을 피해 봄, 가을, 겨울에 주로 지원을 했는데요. 여름에는 정비를 하기 위해 본국으로 귀국을 했고 정비를 마치고 총 3차례 파견을 했습니다. 특히 유틀란디아호는 군인들 사이에서 인기가 높았는데요. 그 이유가 병원선 요리사가 치즈버거와 아이스크림을 요리할 수 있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유틀란디아호는 1951년 6월 30일 의료지원 외에 다른 일로 전 세계에 이슈가 되었습니다. 당시 유엔군 사령관이었던 리지웨이 장군이 공산군 측에 원산항에 정박 중에 있던 덴마크 병원선에서 정전회담을 갖자고 제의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제안은 공산 측이 거부함으로써 성사되지는 않았습니다. 여기서 잠깐 이 제안이 향후 얼마나 중요한 제안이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도 될까요? 유틀란디아호는 적십자 병원선으로서 중립적인 장소입니다. 그리고 게다가 이 병원선이 당시에 원산항에 정박 중에 있었기 때문에 38도선 이북에 위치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유틀란디아호에서의 제안이 공산 측이 거부함으로써 결국 개성에서 휴전협정이 이루어지게 된 것이죠. 그럼요. 개성이 가지는 의미는 굉장히 컸습니다. 그 의미를 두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그 첫 번째가 개성은 38도선 이남에 위치함으로써 공산 측이 이 전쟁에서 지지 않았다는, 즉 승리했다고 주장하는 원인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장하게 된 이유이기도 했던 두 번째, 정전협정을 하는 장소에서는 전투를 벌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산 측은 전투 없이 개성을 쉽게 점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후 휴전선은 서부 지역에서 38도선 이남으로 이렇게 형성되게 된 주된 원인 중에 하나가 된 것이죠. 우리는 지금으로부터 70년 전 6.25 전쟁의 아픔을 겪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감동과 희망을 주었고 이념을 떠난 의료 지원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은 불안과 공포를 동반하지 않은 온전한 평화로 가기 위해 그들을 기억하고자 함입니다. 오늘 그들을 기억함으로써 평화의 여정의 첫걸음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이것으로 의료지원 덕분에 모든 온라인 전시 해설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말 전문 해설사 이정선이었습니다. 의료지원 덕분에 감사합니다.
자, 드디어 미스터리 라면이 왔다고 합니다. 지금 저는 노르웨이 대사관으로 미스터리 라면을 받으러 출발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노르웨이 대사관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이제 라면을 받으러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무관님이십니다. 자, 드디어 라면을 받으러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제 옆에는 노르웨이 사무관님이 계십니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노르웨이 대사관에 근무하고 있는 김장훈입니다. 이 라면이 방금 도착했어요. 노르웨이에서 왔는데 이거는 누들리 컵라면하고 라면이 들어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라면입니다. 미스터리 라면이 실제로 노르웨이에서도 노르웨이 사람들한테 인기가 정말 있나요?
제가 노르웨이에 가서 이제 마트나 이런 데 가면 가장 많이 이제 팔리고 있는 이제 라면이 미스터리 라면이고요. 그 현지인의 입맛에 맞게 만들어서 많이 젊은 사람들이 많이 찾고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실제로 라면 광고에 이철호 씨가 직접 나와서 출연을 하셔서 다들 잘 알고 계세요. 그래서 현지에서는 누들리, 라면리라고 이제 불리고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노르웨이에서는 이것처럼 미스터리 라면이라는 것이 라면의 대명사처럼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지금부터 지금 받은 라면 상자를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봉지라면이 있는데요. 이게 무슨 맛일까요?
글쎄요, 이 고기 맛인데요. 이게 소고기 맛인 것 같고요. <laughs> 맛은 잘 모르겠어요.
미스터리 라면 드디어 만났습니다. 감사합니다.